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복덕방입니다. 오랜만에 시골 매물을 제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곳은 경남 함양군 휴천면 금반리고요. 어, 휴천면 사무소에서 지금 제가 금반초등학교 쪽으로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저희가 촌집으로 가는 길을 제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는 곳은 금반초등학교이고요. 금반초등학교 어, 지나서 얼마 되지 않는 곳에 촌집이 있습니다. 이곳은 금반마을이고 어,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은 제가 조금만 더 쭉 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휴천면은 어, 함양에서 유명한 오도재와 아주 가깝게 있습니다. 이쪽 길로 쭉 가다 보면 또 반대편 길에서 오도재로 내려가는 길이 바로 연결돼 있고 함양에서도 아주 유명한 곳이고 외부에서도 어, 유명 관광지로 소개될 만큼 한번 오시면은 같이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집으로 향하는 곳에 한번 제가 쭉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지금 보이시면 금반 양촌마을이 오른쪽에 있고 금반 웅촌마을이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으로 좌회전을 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영상은 저희가 겨울이 오기 전에 찍어 놓은 영상이고요. 현재는 지금 겨울이어서 조금 어, 현장에서 보시면 다른 그림이 나올 수 있, <laughs> 나올 수 있으니 어, 그거를 조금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 현재 내부 주소는 제가 후반부에 영상에 올리거나 아니면 제가 직접 지번을 불려드릴 예정이니 한번 영상을 끝까지 확인하시고 그 지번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집은 제가 저희가 개인 중개 거래는 하지 않고 직거래 형식으로 제가 매물을 올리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요 길을 따라서 우측으로 바로 꺾으면